사랑제일교회가 강제 철거 위기에 놓였을 때 저희들이 합심해서 계속 기도를 했어요. 왜? 우리 교회, 네 교회 따질 일이 아니라 주님의 교회니까. 남전도 회원들이 가서 기도도 해줬고 저도 밤 집회 마치고 가서 또 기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광주 안디옥 교회가 폐쇄를 당했죠. 그런데 보통 일반 다중시설은 확진자가 나오면은 하루 지나서 소독하고 하루 지나서 문을 열어요. 근데 교회들은 이 주를 강제 폐쇄를 해요. 정당하지 않은 거예요. 공정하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이 광주 안디옥교회는 이 주가 아니라 사 주를 폐쇄를 시킨 거예요. 이 박영 목사님이 이번 주도 또 전화를 하셨는데 계속 전화를 하세요. 그때도 속상해가지고 합심해서 막 기도를 열심히 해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번 주일에, 앞으로 오는 주일에 제가 가서 말씀을 전하게 돼요. 거의 저녁 일곱 시에 집회인데 가서 좀 힘을 실어주면 좋겠다, 성도들에게도 용기를 주면 좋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후 예배 설교를 마치고 내려가서 말씀을 전할 텐데 성령의 불이 임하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얼마나 시에서 세게 찍어 누르는지요. 공무원들, 뭐 간호사들 이런 쪽 사람들은 아예 교회에 올 수 없도록 만들어 놓는답니다. 진짜 가슴 아픈 일이 대한민국 땅에 벌어졌어요. 왜 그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합심으로 그렇게 뜨겁게 목을 메고 기도를 했겠어요? 간단합니다. 주님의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인터콥에서 확진자가 나오면서 굉장히 곤란을 많이 겪었습니다. 하여튼 대하는 방식이 전혀 달라요. 거기에 선교사님들이 상주를 하고 있었는데 이 선교사님들이 있을 곳이 없어서 전국 각지로 흩어져서 얼마나 떠돌았는지 몰라요. 속상하죠. 안타깝죠. 어, 이럴 때 교계에서 성명서를 좀 내줬으면 얼마나 좋을까. 사랑제일교회 때도 그렇고요. 광주 안디옥교회 때도 그렇고요. 인터콥 때도 그렇고요. 그런데 이상하게 잠잠한 거예요. 이상하게 침묵하는 거예요. 참 이해가 안 된다 생각이 들었어요. 예, 울산제일교회 목사님이 저한테 전화를 하셨어요. 그 교회도 확진자가 나온 교회입니다. 그런데 울산시가 구상권으로 삼억을 청구를 한 거예요. 여러분, 대형교회도 아니고요. 얼마나 얼마나 그게 버겁습니까? 힘들죠. 어떡할지 몰라가지고 어, 저한테 연락을 해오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예제한 쪽에 연결을 해드렸고, 또 이 교회를 위해서도 우리가 모여서 얼마나 열심히 뜨겁게 기도했는지 몰라요. 왜요? 내 교회 내 교회 따질 일이 아니에요. 다 주님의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개척교회 때부터 제 관심사는 한국교회였어요. 하나님, 우리 예수비전교회 부흥시켜주세요. 성장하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한국교회 살려주세요. 한국교회 부흥 주세요. 한국교회 성령의 불로 타오르게 하여 주세요. 이런 기도를 계속해왔어요. 에, 전에도 말했지만 뇌수술 때도 수술 앞에 두고서 살려주세요. 의사 잘 만나게 해주세요. 수술 잘 되게 해주세요. 아내와 아이들 지켜주세요. 한마디도 제가 기도해 본 적이 없어요.
저는 기도가 안 나오면 안 해요. 뭐 굳이 안 나오는 거 뭐 하려고 그래요. 감동되는 대로 기도하는 거, 그것도 시간이 모자란데. 그때 제 기도도 유일했어요. 하나님, 한국교회 살려주세요. 한국교회 깨워주세요. 불 붙여주세요. 그 기도만 계속했어요. 전국 곳곳을 다니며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한국교회를 살리는 것이 제 사명이라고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비전교회 성도들은 그 일에 동역함으로 상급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어, 간혹가다 들리는 소리들이 없잖아 있었어요. 어떤 소리인지 아세요? 아니, 목사님이 우리 교회에 좀 신경 써주시지. 왜 이렇게 일 년 내내 돌아다니면서 그 말씀을 전하고 다닐까? 어, 제가 그런 것을 모를 리가 없잖아요. 알잖아요. 어, 다수 아니고 소수이지만 그런 얘기가 들릴 때마다 이건 교회적으로 유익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설교 중에 그런 얘기를 몇 차례 했어요. 기도를 해봐라. 깊이 기도해봐라. 그리고 내가 다니면서 교회를 깨우고 살리는 일이 하나님의 뜻이라면은 이 일에 동참하고 기도해주는 역할을 하고, 만약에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확신 음성이 들리거들랑 그때는 길을 쓰고 짐을 싸들고 다니면서 말려라. 간단해요. 하나님의 뜻이면은 동역하고 순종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은 안 하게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인간적인 생각들을 가지게 되니까 자꾸 문제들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잘 들으세요. 말은 교회를 위하는 거예요. 잘 들으세요. 말은 저를 위하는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가 예수님을 위하지 않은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위한 거예요. 이 일이 결코 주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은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마귀 소리를 들었어요. 왠지 알아요? 생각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거예요. 인간적인 관점으로. 아니, 목사님이 일주일 내내 교회에 붙어 있으면은 교회가 그래도 더 잘 되고 교회가 더 힘을 받고 그럼 나중에 교회에서 목사님 사역에 더 힘을 실어주고 이럴 거 아니냐고 그럴듯한데 이게 인본주의라는 걸 잘 구분을 못 하더라고요. 하는 수 없이 가르쳐야죠. 이야기를 끄집어냈었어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쭉 세월이 지나가면서 이제는 하나님께서요 저에게 아주 강력한 영향력을 많이 주셨어요. 저는요 총회 임원 같은 거 해본 적 없어요. 교계 단체 임원 같은 거 해본 적이 없어요. 심지어 작은 단위인 이 지방의 내에서도 부속이고 석이고 임원 자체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다양한 측면에서 영향력 있게 움직일 수 있는 제반, 환경, 여건을 전부 다 열어주셨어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이런 것들을요 사람들이 이제 알고 눈치를 채고 협력해주고 있어요. 에, 그 관련된 것들이 많이 적어왔는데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